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초월입니다. 예, 제가 사주 기획 영상을 기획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태어난 시간별로 잘 먹고 잘 사는 법을 가르쳐 드립니다. 자, 제가 매월 띠로 보내드리잖아요. 운세, 월간 운세는요. 근데 자시라는 거 요거 좀, 이 영상을 보시면 내가 말년에 혹은 내가 미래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지 이런 거 가르쳐 드릴게요. 잘 먹고 잘 사는 법이 다 돈도 많이 벌고 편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자, 자라는 글자는 정말 여기 있습니다. 연, 월, 일, 시에 여기가 시간이죠. 자시는 밤 11시 반에서 1시 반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자시 중에는 갑자시도 있고 병자시도 있고 무자시, 경자시, 임자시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갑일간이다 그러면 갑자시가 됩니다. 어쨌든 요런 거 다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자시라는 거, 우리 자시에 태어나신 분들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요? 일단 자라는 걸 알아봐야죠. 자는 물입니다. 물기운이고, 물이라는 것은 모든 생명을 잉태하고 있다, 이런 거죠. 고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시에 태어난 분들은 좀 외로울 수가 있어요. 좀 외롭다 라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도화살이 있어가지고 나만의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전에 또 설명 하나 안 한 게, 이 자시에 태어났다라는 거. 그래서 요걸 잘 쓰려면, 요건 미래잖아요. 여기 자가 만약에 이게 띠가 있다, 이건 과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걸 잘 써야 되는 거고, 이것도 가지고 있는 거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더 예견하고 잘 써서 내가 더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거죠. 여기는 이미 지나간 과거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태어난 집안이 못 사는 집안이다. 그렇다고 내가 인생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이 자, 시간, 여기는 미래이다. 그래서 이 말년이 될 수도 있는데, 중년 이후 말년이 될 수도 있는데, 그것을 빨리 잘 땡겼으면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예. <laughs> 지금 이승 사람이면 다 봐도 된다라는 거죠. 자, 잘하는 거는 고요하다, 좀 외로울 수 있다 라는 거 있고, 도화살이 있다 그랬죠.
자, 여러분들은요, 부모 덕은 없을 순 있어도 여러분들은 조상 덕은 있다라는 거예요. 도화살, 장성살, 제살, 육해살 이러거든요. 말만 들어봐도 조금 외로울 수 있다라는 건 있는데, 그 외로움을 여러분들이 공부로 쓰거나 또 돈으로도 내가 모아놓고 조금씩 조금씩 말년에 중년 이후에 이렇게 뺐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던 일들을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다른 시간에 태어나신 분들에 비해서 굉장히 유리하다. 새로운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유리하다라는 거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직장을 다니는데 이제는 내가 혼자 가수가 되겠어. 사업을 하는데 이제는 어떻게 이거 사업장이 조금 힘들어. 그러면 나는 다시 공부를 해가지고 또 다른 점포를 차릴 수 있는 거고, 직장 다니다가 사업할 수도 있는 거. 이런 이 직업의 변화에 있어서 자시에 태어난 분들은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사업에서 한번 대박 칠 수 있다라는 게 있고, 여러분들의 직업에 있어서 분명히 하나의 명예운을 크게 올릴 수 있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한 방이 있어요. 한 방. 왜냐하면 얘를 물이라고 하는데 조한 물이다. 그건 건조한 물이다. 건조하고 차갑다. 이런 명, 특히나 여러분들이 겨울생이나 가을생이 되면은 훨씬 더 그렇습니다. 내가 사업을 쳐서 한 방에 대박 칠 수 있는 분들이 자시에 태어난 분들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연구하고 기획하고 이런 분들, 전략자고 이런 분들이 자시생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요, 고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사 가고 이럴 때 방향이 상당히 중요하고 나의 공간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만의 공간을 잘 활용해야 된다. 그래서 이사, 집 이런 거 상당히 중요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전문적인 직업, 전문적인 사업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나만의 예쁜 공간을 자꾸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거고, 또 여러분들은요, 교수라든지 공무원, 기업을 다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명예운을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는 사람들이고, 이런 것들이 조상의 도움이 있다라는 거 분명히 있습니다. 한 방이 있고요. 그리고 말년에 잘 수확해가지고 물이니까는 여기다가 여기 말년에 탁 자가 있으면은 내 창고에다가 잘 차곡차곡 모아놓을 수 있는 분들이 이 자시 분들이다. 그리고 사업하는 분들은요, 또 객 단가를 굉장히 높일 수 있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무언가를 재생산한다. 예를 들어서 재생산하기 위해서는 고물을 모으죠. 그러면은 어떤 재생산한다. 여러분들이 어떤 그 사람들을 키워낸다. 이런 것들, 그런 쪽에 근무하는 분들, 그리고 어떤 상품을 다시 포장해서 예쁘게 다시 출시하는 거, 이런 것들 상당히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직업적으로 그리고 심리적으로 이런 것들을 잘 이용하셔라. 고요하고 외롭지만 그것이 나에게는 굉장한 이 잘 먹고 잘 사는 법이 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계 다 알아봐요. 자시라 그러면은 여러분들 무조건 갑, 병, 무, 경, 임 5개밖에 없어요. 여기에 을자시가 나올 수 없잖아요. 그러면 갑자시가 되려면 어떻게 되냐? 우리 일간별로 볼게요. 일간은 갑부터 우리 계수까지 있죠. 자, 여기서 갑자시가 되려면 갑이나 기토가 돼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게 시두법이라 그래가지고 갑이나 기토를 일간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갑자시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갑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갑일간이 잘 먹고 잘 살려면 갑일간은요, 일단은 여러분들은 인간적인 갑이 갑자시를 만났잖아요. 형제, 자매들로 인해서 내가 잘 될 수 있는 거고, 인간적인 면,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친구, 동료 이런 사람들한테 베풀었던 거 다 돌려받을 수 있다. 도움 주면 내가 꼭 받는다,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형제, 동료, 어머니 도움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들과 함께 무언가 건물이라든지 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소유해 가지고 내가 나중에 말년에 중년 이후에, 아니면 여러분들 얘기했죠. 빨리 이걸 땡겼을 수도 있다 그랬죠. 운이라는 거는 빨리 땡겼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젊은 나이에도 30대, 40대에도 내가 건물 임대업을 할 수 있다. 그것을 누군가와 동업해서 아니면 형제 자매들과 잘 이야기해서, 그래서 뭐냐면은 사이좋게 지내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형제 자매이다. 갑일간들은 그렇습니다. 또 여러분들은 막 솟아오르는 기운이죠. 약간의 공부를 열심히 하고 나중에 부동산하고 또 이런 것들, 공부, 새로운 공부, 타로 명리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여러분들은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자, 그러면은 갑을 봤으니까 우리 기토도 갑자시네요. 보니까 기토 볼게요. 기토는 갑기합을 하고 있습니다. 기토라는 그 자체가 벌써 돈이라는 거고, 어떤 우주에서 오행이라고 그러죠. 오행이라고도 하고 오운이라고도 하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이 됩니다. 땅의 기운이에요. 습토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요, 돈 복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성분들이라면 남자를 잘 만난다 그러면은 배우자 운이 있다. 그래서 배우자분에게 내조를 잘 하는 분들입니다. 내조 잘하게 되면 여러분들 말년에 돈 좀 있을 겁니다. 재물이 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신자, 진띠다, 쥐띠다, 아니면 원숭이띠다, 용띠다 그러면은 더더욱 그럴 겁니다. 재테크를 잘한다. 재테크의 여왕이다. 재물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토분들은 돈복이 있으시고 이 잘하는 것 자체가 벌써 나의 재물 창고입니다. 재물 창고예요. 그래서 요식업하고 또 사람들 많이 만나고 또 회사에서의 나의 명예운도 올릴 수 있는 분들 기토. 그래서 상당히 기토가 괜찮다라는 겁니다. 자시 태어난 분들은요. 자, 그러면은 우리 병자시를 봐야 되겠죠. 병자시. 사주팔자 또 그려봅니다. 병자시에 태어나려면 여러분들은요, 을 아니면은 경금이에요. 무조건 그렇습니다. 예, 을경합금하죠. 그래서 화극금에서 이거 시두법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정해져 있어요. 병자시가 됩니다. 자, 그럼 을목을 보겠습니다. 을일간들은요, 어때요? 목생화하고 수생목, 목생화하죠. 어떤 순환이 좋습니다. 순환이 좋다라는 건 내가 배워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거고, 탁월한 활동가적 기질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역마살 가진 분들이에요. 을목분들이요. 그래서 친구들과 같이 동업하는 거 괜찮고, 또한 외국에서 재물운이 있는 분들이 있고, 또 외국 문물을 <laughs> 받아들이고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상품을 수출하고 이런 것들 괜찮은 거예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괜찮죠. 문화, 예술 하시는 분들 상당히 괜찮을 겁니다.
나만의 샵이 있고 나만의 자격증이 있고 또 여러분들은 중년 이후 새로운 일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요, 무언가 배운 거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거 있으니까 그때그때 임기응변이 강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많이 두면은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자, 경금분들은요. 경금 볼게요. 경금분들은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이 열심히 일하게끔 되어 있다. 팔자가. 자시 태어나면 그렇습니다. 말년에 이 편한 이 직장이나 임대업을 할 수도 있어요. 뭔가 내가 고요하다 그랬죠. 고요하게 내 공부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경금일간들이 예를 들어서 지금 20대, 30대, 40대 분들 아주 치열하게, 50대 분들 마찬가지고 60대도 마찬가지. 다 치열하게 살고 있는 분들인데 여러분들은요, 어떤 명예 쪽을 쫓아가면 좋다. 나는 어떤 한 큰 간판 세울 거야. 나는 크게 확장할 거야. 난 너희들과 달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면은 좋습니다. 남들보다 원래 더 잘 살려고 노력하는 분들이 경금의 자시에 태어난 분들이에요. 병자시에 태어난 분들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의리라고 그러죠. 금이. 사람들한테 의리 잘 지키고 또 내가 누군가한테 이렇게 좀 우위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동생들한테 잘해주고 이러면은 돈 번다. 잘 먹고 잘 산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볼까요? 여기 좀 크게 그리죠. 이렇게 연월시가 있고 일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시가 있고 무자시에 태어난 분들이에요. 무자시. 무자시에 태어나려 그러면 여러분들은요, 병화나 신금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된다. 자, 병화분들 볼게요. 병화일간이 자시에 태어났다라는 거는요, 어떻습니까? 화생토, 수극화 이렇게 하죠. 화생토 하면은 이게 뭡니까? 식신이에요. 식신이라 그러고 이거는 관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병화는 요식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유흥업을 하거나 내가 즐기는 사업을 하거나 사람들이 문화 스포츠 하는 거 내가 오락실 만든다거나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옛날에 나이트 같은 걸 만든다거나 혹은 또 여기 또 월, 시, 이 년에 따라 다르지만 노인 사업을 하거나 애기들, 가족 돌보는 거 있죠. 요런 거 괜찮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자라는 글자는요, 정관이라 그래가지고요, 어쨌든 여러분들도 그 기토랑 비슷하게 남편, 남자를 잘 만나면 좋다. 내조 잘하면 좋다. 여러분들은 사람 조심을 좀 해야 되고 내 거를 먼저 좀 챙겨줘야 됩니다. 그래서 가족 관련 사업 이런 거 하시면 좋아요. 네. 그리고 이 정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역시 여기다가 뭐 이제 사주팔자의 계수라든지 뭐 임수가 있다 이런 분들은 충분히 공무원이라든지 대기업에서 명예운을 올릴 수 있는 분들이라고 느껴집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환경을 확실히 인지하고 내가 그거를 순응하게 되면은요, 여러분들은 확실한 잘 먹고 잘 사는 방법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정임 한번 볼게요. 정화 그리고 임수 보면은요, 여러분들은요 무조건 경자시에 태어나게 돼 있어요. 정화분들 볼게요. 여긴 돈이죠. 이거를 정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관이라 그래요. 편관이네요. 자, 정화는 말년 걱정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 조금 힘들다 해도 여러분들 앞으로 좋아요. 정화분들은요. 정화분들은 죽기 전에 좋습니다. 내 돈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년 걱정이 적다. 남들보다 적다. <laughs> 그래서 내가 공부해가지고 큰 돈 버는 분들 많아요. 재테크 해가지고 돈 있다 하는 분들 많습니다. 정화의 경금, 경자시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남편, 내조 역시 마찬가지 있다. 그리고 정화분들이 잘 먹고 잘 살려면 편하게 편하게 그냥 내가 현모양처 아니면은 내가 그냥 가정에서 가장으로서 이런 식으로 살면 좋다. 그리고 어느 정도 돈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창고에 내비둬야지 너무 큰 투자하는 거는 안 좋다. 여기 정재라는 것이 있어서 돈 복이 있는 분들인데 <laughs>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병화나 뭐 정 이렇게 태어났다 그러면 이 겁재들이 있잖아요. 이게 귀 솔깃한 분들도 꽤 있거든요. 이게 귀 얇은 분들 그런 거 좀 조심하셔라 라는 거 있고요. 우리 임수분들 볼게요. 임수기운 여러분들도 경자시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요, 임수분들은 안 그래도 좀 <laughs> 임자가 되죠. 금생수, 수, 수 이렇게 있으니까 양인살이, 말년에 양인살이 있다. 여러분들의 미래지향적인 부분에 양인살이 있다. 한 칼이 있다.
새로운 공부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 지금 공부, 전략, 기획 이런 것에 시간 투자하고 연구하고 이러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대박 납니다. 약간은 외로울 수 있는 분들이에요. 대인관계가 약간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예민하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그런 거 있고요. 우리 임자시 분들은 타로 명리 공부하기 좋다. 이미 자시 태어나면 경자시가 되니까요. 여러분들은요, 나이가 들어도 기획하고 발명하고 유튜브하고 뭐 책 내고 누구 가르치고 이런 거 좋다라는 거예요. 예, 특히 교육하시는 분들 좋고요. 임수가 자시에 태어나면은요, 전략기획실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뭐 애견, 동물 이렇게 사람들에게 베풀고 사랑하고 뭐 유니세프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에 관련된 거. 아니면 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타로 명리, 뭐 철학, 그리고 간호, 의료 이쪽으로 공부하시면 좋다 말씀드려봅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임자시 태어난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다 봅니다. 예, 저는 이렇게 뭉뚱그려서 보지 않고 다 말씀드려요. 임자시에 태어나려면은 어떻게 됩니까? 예, 임자시에 태어나려면 임수가 아니라 이제 무토랑 계수가 되겠죠. 무토분들 볼게요. 토기운 분들. 자, 여러분들은요, 정말 이 갑부터 계수까지 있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가장 돈복이 있는 분들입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진월이라 그러면 여러분들 4월이고 진술, 축, 미월에 태어나셨다. 4월, 10월, 1월, 그리고 7월에 태어나셨다는 분들, 양력이에요. 이때 태어난 분들은 확실한 돈복 있다. 편하게 편하게 사셔라. <laughs> 예, 예민하게 하지 마라. 그냥 누가 옆에서 뭐라 그러든 그래 그래 그냥 허허허허 하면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잘 산다. 때깔나게 살 수 있는 분들이에요. 한 번은 무조건 터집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10월에 태어났거나 1월에 태어났으면은요, 사업해서 그리고 뭐 로또가 당첨이 되든지 뭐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전부 돈이라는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요, 내가 즐길 정도로 투자를 해야지 크게 크게 투자하면 안 됩니다. 특히나 그냥 10월생이 아닌 가을생, 그럼 8월, 9월생이 더 그럴 거고요.
그리고 또 봄생 2월, 3월, 4월생은 투자 같은 거 조심하셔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돈이 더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원래 큰 돈 버는 사람들이 돈 나가는 것도 더 크게 나가요. 여러분들 아시죠? 그런 거 조심하시면 된다. 무토분들은요, 나의 이 바운더리, 내 친구들 많이 모으고 그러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자, 계수분들 볼게요. 계수분들은요, 이게 겁재, 뭐 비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조금 외로울 수 있다. 군중 속에 외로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기는 상당히 좋죠. 한동안은 좀 은둔해 있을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은 여성분들이라면 남편 잘 만나야 되고요. 또 회사 생활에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프리랜서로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과 많이 어울리면서 그 중에서 꼭 내 친구는 있어요. 그래서 정보 얻어오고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아줌마들이 이렇게 막 모여가지고 놀이터에 모이고 뭐 반상회, 옛날에 반상회 같은 거 하죠. 요즘도 하나? 모여가지고 정보 얻기엔 좋다. 계수라는 것은요, 이 임수를 내 걸로 빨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물방울인데 이렇게 옆에 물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내가 이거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같이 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소 여러분들은 이 겁재에 의해서 외로울 수 있고 군중 속의 외로움, 그리고 친구로 인해서 좀 내가 리스크를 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그 중에는 이 자시 태어났기 때문에 그 중에는 반드시 보배가 있습니다. 정보력을 활용해야 된다. 그리고 남편 잘 만나야 된다는 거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똑똑한 분들이에요. 공부해서 부동산에서 주식해서 펀드해서 돈 벌 수 있는 분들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봄이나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요, 반드시 여러분들은 활동 영역이 늘어난다. 많이 다닌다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한 곳에 정착하게 되어서 돈을 번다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특히나 이사 갈 때나 이직하거나 움직일 때 꼭 이런 철학관에나 가서 한번 물어보셔야 돼요. 궁금하시면 저한테 여쭤보시면 됩니다. <laughs> 자, 자시에 태어난 분들 이렇게 간단히 봐봤어요. 여러분들 간단히 봤는데도 벌써 23분 50초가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하고요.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 또 자시에 태어나신 분들 말년에 아니면 이 영상을 시청한 이후에는 반드시 대박 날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항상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